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동역자들, 우리 목회자들, 설교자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모든 이들에게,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적용됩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특별한 뭐 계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평상시 느끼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코로나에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우리 교회는 지난 이천 년 동안 많은 위기를 지나왔습니다. 수없는 전쟁, 그리고 전염병, 기근, 또 사회적 혼란, 정말로 다 표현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는 역경과 고난과 위협을 지나왔습니다. 그것을 지나오면서 교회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 어렵지만 그래도 지난 이천여 년에 그런 위기와 위협과 극한적인 상황과 비교하면 뭐 그렇게 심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겪고 있는 많은 분들, 그 어려움 결코 과소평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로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 목소리를 높입니다. 아, 소위 아, 영적 지도자라는 분들, 교계의 지도자라는 분들, 영향력 있는 분들, 뭐 유명하신 분들, 나름대로 뭐 아, 극한적인 언어를 또 용어를 사용하면서 아, 공격도 하고 위협도 하고 때로는 개혁과 회개를 촉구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 많은 목소리 중에 하나 또는 그 많은 목소리의 플러스 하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개혁을 이야기할 때 무엇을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 우리가 회개를 얘기할 때 어디로부터 어디로 회개할 것인가? 그게 분명하지 않으면 우리는 개혁과 회개의 목소리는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지난 삼사십 년 동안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위기가 왔을 때 또 교계 지도자들이 다 목소리를 높여서 개혁과 회개를 외쳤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사십 년 동안 상황이 악화되었으면 악화되었지 결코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더 갈등과 싸움과 위기가 심해졌습니다. 오히려 기독교의 정체성, 한국 교회의 정체성의 위기까지 말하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저도 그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번영복음에 서 있는 한, 또는 번영복음의 이야기가 우리 기독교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같다고 믿는 한 우리 교회는 끊임없이 위기를 겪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교회가 이 기복적 신앙과 율법적인 신앙과 이 미신적인 신앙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의 위기는 계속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간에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번영 복음에 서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맙시다. 우리의 목표가 부와 건강과 권력과 행복, 웰빙, 잘 사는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그리스도의 복음하고 거리가 멀거든요. 결코 하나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는 듣지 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인문학적 강의를 설교로 대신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냥 좋은 말. 저는 하루에 몇 번씩 그 친구들로부터 좋은 내용이 있는 영상을 받습니다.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말이죠. 뭐 인간 승리, 극기, 여러 가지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 또 이 나이가 되니까 인생을 다시 보는 방법 등등 말입니다. 아주 좋은 말, 좋은 내용, 감동적인 내용이 참 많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그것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경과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인용해서 그런 좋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복음이 아니거든요. 그것이 복음이라고 또 믿고 뭐 가르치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일단 그런 분들의 말은 듣지 마십시다. 그것은 정말 의미가 없는 말이거든요. 또 한 가지 있죠. 우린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아니라 뭐 칼융의 제자인 것처럼 우린 심리학을 아, 도구로 삼아서 심리학적 상담이나 위기 상담이나 또 거기에 대해서 자기 개발 뭐 이런 등등에 관련한 아, 설교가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보면 뭐 복음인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은 그냥 심리학적 접근일 뿐입니다. 그런 분들의 말들도 듣지 맙시다. 그런 설교를 하지 말죠. 막 갑자기 철지난 이야기 같은데요. 그 몇백 년 전에 그 도스토옙스키의 그 카라마조프 형제 혹시 읽으셨는지요? 그 안에 대신문관이라는 또 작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추기경이 대신문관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종교재판, 마녀사냥 등등으로요, 뭐 유대인과 수많은 크리스천들을 어, 투옥하고 뭐 화형시키고 뭐 고문하고 온갖 방법으로 처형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아, 다시 오신 예수님이라고 금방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 대신문관은 그 예수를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옥에 가뒀어요. 그리고 그날 밤 다른 사람 몰래 그 옥에 갇힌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대뜸 하는 말이, 예수, 당신은 왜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을 방해하고 당신이 나타나면 교회가 다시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말이죠. 당신이 오지 아니할 때는 교회가 사람들을 잘 통제하고 사람들을 지배할 수 있었는데 당신이 다시 옥에서 풀려나간다면 교회가 다시 혼란스러워질 거예요. 당신이 말하는 대로 사람들을 지배할 수는 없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기적과 신비와 권위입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원해. 그러니까 돌이 빵이 되는 기적을 원하는 거예요. 그것을 교회가 갖고 있다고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주고 빵을 주고 편하게 살게 해야, 그런 메시지를 줘야 교회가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어. 두 번째는 신비인데, 교회는 끊임없이 신비스러운 것을 얘기해 줘야 돼. 그 신비스러운 것을 얘기하지 않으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없어. 그리고 세 번째는 권위. 교회는 권위가 있어야 돼. 그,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을 체포하고 고문하고 처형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교회가 사람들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그런 권위를 보여줘야 사람들이 아, 교회에 복종하는 거예요. 그래야 사회야, 사회가 안정되는 것이지. 예수, 당신의 방법으로는 결코 교회가 존재할 수 없어. 이런 식의 논리를 피고 얘기합니다. 많은 이야기를 제가 짧게 하는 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에 그러니까 평화의 입맞춤으로 만남을 끝내게 됩니다. 오백 년 전 이야기인데요. 오늘을 예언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사실 이런 문제는 뭐 어제 오늘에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뭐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사실은 제기된 문제이거든요. 이것이 바로 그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지내실 때 마귀에게 받은 시험, 바로 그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금 한국 사회와 교회, 또 한국 정치, 사회, 역사, 문화, 환경 여러 가지가 맞물려서 위기라고 합니다. 교회 정체성에도 위기가 왔다고 합니다. 그 어느 시대보다 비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심하게 공격합니다. 제가 경험한 그 어느 시대보다 아, 사회가 교회를 비판하고 아, 사회가 교회의 부조리를 더 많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위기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위, 이 위기가 오히려 우리가 다시 본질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우리 기독교 신앙의 어, 본질로 돌아갔, 돌아갈 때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위기야말로 우리가 우리 신앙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처음으로 기원으로 돌아갈 수 있죠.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님의 우리 가르침과 삶을 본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정말 희생의 사랑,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회복, 정말 다른 사람들이 함께 있고 싶지 아니한 그런 부류의 사람들과 예수님이 기꺼이 함께 하시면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님의 그 돌아가심과 부활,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정말 영원에 대한 희망, 정말 이런 본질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에게 돌아가야 할 때죠. 우리가 어떤 뭐 교리 논쟁하자는 거 아닙니다. 제가 갈라디아서와 로마서를 강조한다고 해서 제가 또 교리 논쟁을 하자는 게 아니고요. 정말 본질로 돌아가자는 거죠. 이런 위기야말로 우리가 본질로, 처음으로, 기원으로, 우리의 출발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십시다. 지금 여러 가지 해법이 제안되죠. 여러 가지 방법론이 제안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교회 성장이나 뭐 교회 발전이나 교회 부흥이나 이런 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어떻게 다시 부흥을 이룰 것인가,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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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방법론에 관해서 너무 깊이 이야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무가치하고 무의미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자칫 그런 방법론 갖고 이야기하다가 본질을 잃어버릴까 봐 걱정이 됩니다. 본질로 돌아가는 노력을 다시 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정치적인 싸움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뭐 왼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오른쪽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정치적 그룹과 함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본질로 돌아간다면 그런 사회적 정치적 이슈 가지고 이렇게 싸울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교회의 본질이 뭔가, 이 교회가 자본주의하고 하나가 되고 이 교회가 정말 유물론적인 뭐 집단이 되는 것 같고, 교회가 정말 특권의식에 젖어 있는 종교적 문화 집단 뭐 같기도 하고 말이죠. 이 교회가 무슨 취미생활, 무슨 동호회 활동하는 것처럼 뭐 교회에서 뭐 문화를 즐기는 뭐 그런 레저 활동에 뭐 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정치적 이슈나 다른 사회적 이슈 가지고 막 싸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건 정말 소모전이고요. 우리가 정말 본질로부터 자꾸 벗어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그 본회퍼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예수님을 우리 being for others, 이 타자를 위한 존재, the life of others, 타자를 위한 생이라고 표현했죠. 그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정말 타자를 위한 삶, 타자를 위한 존재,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본회퍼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정말 본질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산상수훈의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지, 그것을 따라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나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어떻게 나와 생각과 가치와 인종과 뭐 고향과 뭐, 뭐 많은 나와 다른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사랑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지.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요, 남자나 여자나 주인이나 종이나 이방인이나 객이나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다 그리스도에서 하나니라. 이 가르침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지, 이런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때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죠. 저는 특별히 목사님들에게, 설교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요, 저는 목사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다는 걸 압니다. 물론 지금도 그 번영복음이 진리라고 생각하고 뭐 예수님께서 번영과 축복과 성공과 출세를 가르치셨다, 하나님께서도 그걸 원하신다 라고 믿고 가르치는 분들은 뭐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다고, 기복적 신앙이 옳지 않다고 믿으면서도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목회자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설교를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축복에 말씀하고요. 뭐 영적 축복을 이야기한다고 하면서도 어떻게 결론에 가면은 뭐 물질적인 축복, 건강의 축복, 뭐 마음 행복을 이야기하게 되고요. 정말 하나님의 의를 아, 이야기하고 사람의 공로를 말하지 말자고 하는데 어떻게 설교하다 보면 뭐 하라, 뭐 하라, 뭐 하라, 뭐 해야 된다, 뭐 해야 복 받는다, 뭐 하면 복 받는다, 어떻게 한 비결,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방법론, 또 윤리적 권면, 또 인문학적 아, 강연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거든요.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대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건 사실 아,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학교에서도 안 배워요. 어떤 방법, 설교 방법론만 자꾸 배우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면 그냥 윤리적 권면이 돼버리고 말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씨름하십시다. 어떻게 하면 뭐 윤리적인 권면이 아니고 번영 복음의 선 설교가 아니고 인문학적 설교가 아니고 정말 복음의 선 오직 은혜, 하나님의 의를 이야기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설교할 수 있는지 우리 함께 씨름하십시다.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도 좋고요. 또는 뭐 여러분들이 함께 그룹을 만들어서 저와 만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함께 풀어갈 수 있도록 하십시다. 분명합니다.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증오와 갈등과 싸움이 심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교회가 어렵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다시 나사렛 예수님의 삶과 말씀으로 돌아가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오직 은혜의 신앙으로 돌아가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오직 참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본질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노력하십시다. 다음 뵐 때까지 하나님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